연금 80만 원으로 살 수 없어 시작한 상하차 알바. 그곳에서 늙어서 쓸모없다고 구박받던 노인이 바로 제 엄마였습니다. 새벽 4시 반이면 몰래 집을 나서는 엄마. 물어보면 매번 동네 산책이라며 웃으셨죠. 하지만 엄마의 옷에선 늘 진한 파스 냄새가 났습니다. 그 거짓말이 들통난 건 제가 투자하려는 물류센터의 현장 점검 날이었습니다.
아니, 할머니, 그렇게 느릿해서 오늘 물량 다 빼겠어요? 늙어서 힘 없으면 나오질 말아야지.
죄송합니다. 금방 할게요.
차가운 바닥에서 고개를 숙이던 노인. 그분은 제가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는 제 엄마였습니다.
이게 여러분이 말한 효율적인 시스템입니까? 영하의 추위에 히터도 없는 휴게실. 안전 장비 하나 없이 박스를 던지는 노인들.
이사님, 그건 현장 관행이라.
관행요? 저기서 무시당하며 넘어지는 분이 바로 제 어머니입니다. 오늘부로 이 회사에 대한 모든 투자 계획을 전면 수정하겠습니다.
딸아, 내게 짐이 되기 싫어서 그랬어. 엄마는 정말 괜찮은데.
엄마는 짐이 아니야. 엄마 덕분에 내가 정말 해야 할 일을 깨달았어. 이제 다른 분들도 엄마처럼 웃으며 일하게 될 거야. 엄마의 용기는 전국 물류센터에 안전 멘토 제도를 만드는 시작점이 되었습니다. 짐이 아니라 사람이 흐르는 일터, 우리 부모님의 뒷모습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. 오늘 저녁 부모님의 거친 손을 한 번만 따뜻하게 잡아드리는 건 어떨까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